수학을 가르쳐달라. 도가 1, 레가 2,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.
원주율이 악보네.
너무 멋있어요, 파이소.
풀라.
이걸 다 더하라고요?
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생각. 그냥 공식 한 줄 딸랑 외워서 풀어버리면은 절대 친해질 수가 없는 거야. 수학이 단순하다는 말 못 믿네?
아마 아무도 안 믿을걸요?
곧 믿게 될 거다. 인생이 얼마나 복잡하다는 걸 알게 된다면.
이학성이라는 북한의 수학자가 리만 가설을 증명했다.
저 혹시 맞지요? 돌아가시디요. 산 사람은 살아야죠.
산 사람!
네 성적으로 여기서 희망 없어.
틀린 문제에서 옳은 답이 나올 순 없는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여기까지 힘들게 오지 않았네? 기름 댕기야. 그러니까 증명하라.